안녕하세요. 죽림라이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 토요일 어, 강화도 왔습니다. 강화도 이 년 만에 왔고요. 그때 당시에 지금 우리 막내 누나 이승채님하고 동반 라이딩 했었던 그날 처음 본 날이었었는데 <laughs> 저 길 모른다고 어, 길 안내해 주시겠다면서 어, 이른 아침부터 오셔가지고 길 안내해서 동반 라이딩 했었던 게 벌써 재작년 이맘때였는데 오늘은 어, 강화도 라이딩 멤버가 좀 더 많습니다. 어, 호스트 우리 막내 누나 비롯해서 창균형님, 아, 창균형님이 오늘 동생들 먹으라고 아침 일찍 움직이니까 잘 챙겨 먹지도 못했을까 아시고선 빵하고 과일, 음료수 챙겨 오셔가지고 또 라이딩 전에 어, 배부르게 좀 먹을 수 있었던 것으로, 또 식사비도 또 나눠주셔가지고 어, 라이딩 시작과 끝을 아주 형님 덕을 톡톡히 보았습니다. 창균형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또 피케이 형님도 오시고 우리 봄날의 햇살 희선이도 오고 또 김부부님, 제이슨 춘님, 또 엠티비 형님, 또 저와 또 스지 형님, 또 라파, 또 짜니까지 해서 오늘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함께 라이딩 해봅니다. 자연스럽게 뭐 능력치대로 팩이 나뉘어질 것도 있겠지만 음, 워낙에 많은 인원이다 보니 예, 팩을 그냥 한 두 개 혹은 세 개 정도로 좀 나눠서 달려야, 달려야 했던 것으로. 어, 헌데 아침 집결지를 좀 혼돈을 해서 희선 씨하고 피케이 형님, 그리고 가장 늦게 합류했었던 우리 박성필님 형님께서는 다른 쪽에 주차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라이딩 시작하면서 중간에 네, 합류를 했었던 것으로 해서 완전체로 라이딩을 해봅니다. 아, 강화도 하늘 굉장히 흐리고 전날 또 혹은 뭐 당일날 새벽까지도 날씨 걱정을 좀 어, 많이, 많은 우려를 좀 했었는데 뭐 아직 내리지도 않은 비를 가지고선 걱정할 필요가 뭐가 있겠느냐. 예, 전날 저녁에도 <laughs> 날씨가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몇몇 분들이 날씨 어떨 것 같냐고. 글쎄요, 뭐 저는 시, 실제로 날씨에 대한 걱정 하나도 안 하고, 아, 이거 몇 시간 걸릴까 강화까지 올라가는데 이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자전거는 뭘 가져가지? 뭐 요런 고민만 하고 있었는데 날씨는 사실 신경도 안 썼습니다. 일기예보 보지도 않았고 당일날 날씨가, 오늘 날씨가 어떻게 될지 <laughs> 그, 그 사람들이 물어봐서 아, 날씨가 비예보가 있구나 그제서야 좀, 어, 봤었던 것으로.
예, 뭐 호스트께서도 날씨 어떨 것 같냐고 걱정하는 이제 연락을 해오셨는데 그냥 밀어붙이는 게 낫지 않겠는가. 괜히 그거 얘기 꺼내봐야 마음 나약해지고 어, 그로 인해서 안 올 수 있는 사람이 있다. 그냥 얘기 꺼내지 마셔라. <laughs> 식사할 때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었는데 잘했다. 잘 밀어붙였다. 예, 결론적으로는 어, 라이딩 거의 말미에 사실 비를 맞으면서 달렸습니다. 근데 꽤 괜찮은, 예, 추억으로 남을 수 있을 것으로. 예, 가장 후미에 저와 창균 형님께서 지금 달리고 있는 모습이고, 나머지 인원들 뒤도 안 돌아보고 달리더라고, 이 자식들 진짜. 어? <laughs> 창균 형님은 아 빨리 앞에 인터벌 쳐서 붙어서 가라고. 예. 아니라고. 제가 오늘 사실은 어, 라이딩 이 계획이 됐을 때 후미를 제가 거의 맡게 될 것 같다, 그 맡을 것이다, 걱정하지 말고 앞에서 달려라. 오늘 호스트인 우리 막내 누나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 앞에서 달릴 수도 있었겠죠. 근데 저는 뭐 오늘 다 같이 모여서 달리는 라이딩이니까 가급적이면은 가장 후미에서 또 달리는 인원들 모습도 좀 담고 또 경치도 좀 보고 여유 있게 달릴 생각이었기 때문에 어, 창균 형님이 빨리 가라고 독촉을 해도 어, 끝까지 버티고 안 갔다는 <laughs> 거. 결국 이제 방금 전 이제 큰 사거리에서 어, 샛길을 알고 있으니 아, 알고 있으니 내가 그 길로 해서 합류하겠다 하셔가지고 강제 이탈을 하셨습니다. 창균 형님, 창균 형님께서. 아, 해서 저는 다른 인원들과 같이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동막 해수욕장 근처인데 여기서 일 차 보급을 하고 있던 중에 어, 성필 형님께서 이제 일을 마치시고선 뒤늦게 이제 합류를 하셔서 이곳부터는 다, 다 같이 또 함께 라이딩을 했었던 것으로. 좀 달리다 보니까 그 재작년에 달렸었던 그 코스들이 일부 구간들이 좀 기억이 좀 어슴푸레 어, 나고 있었습니다. 아, 오늘 그러고 보니까 저 젯블라스트 형님도 아, 춘천 그란폰도 이후로 진짜 오랜만에 예, 배웠는데 아, 살이 더 빠지셨어. 일이 더 힘들어지셨는지. <laughs> 오늘 결혼기념일임에도 불구하고 와주신 간큰 남자 역시. <laughs> 자, 어, 그리고 한동안 라이딩 로그가 안 보였었던 배현이 라파도 오늘 와가지고 오늘 뭐 굉장히 밝은 모습으로 시원하게, 역시 뭐 엠씨티 나가는 사람은 다르죠. 예, 시원하게 밟는 모습 보니까 보기 좋고, 예, 짠이는 오늘 이제 처음 봤는데 아, 잘 달려. 역시 사 점대는 달라. 예, 근데 상체만 봤을 때는 웨이트를 많이 하는 그런 상체 역삼각형 몸이었는데, 예, 하여튼 뭐 자전거 엄청나게 잘 타시더라고요. 또 충혁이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오늘 우리 A조 대장이죠. 어, 자전거를 오늘 벤지를 끌고 왔던 것으로, 사실 이런 낙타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러한 코스는 저런 벤지 정도 타고 와도, 벤지가 아니라 엠티비 타고 와도 되는데 쟤는 어, 엠티비 얘기가 나와서 오늘 엠티비 우수용 수용 형님께서도 <laughs> 자전거 본인 거 아닌 딸내미 거 끌고 와가지고 어, 그 정도 여유 부려도 돼요, 이 형은. 아.
아, 그러나 병원 진료를 받, 받고 다니시면서 몸 관리를 좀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시라고. 예, 건강이 우선이죠. 운동도 좋은데, 근데 운동은 본인이 먹은 것을 다 소화해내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운동량을 소화하고 있다. 어, 남들이 봤을 때는 운동이 미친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 자기도 안다. 그러나 나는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어, 운동을 해서 그 칼로리들을 다 소비하고 있으니, 어, 그것이 나에게는 그렇게 무리한 것은 아니다. <laughs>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으로. 자, 저 빨간색 헬멧을 바가지를 쓰고 계시는 우리 막내 누나, 어, 빨간색 초장을 바르고 계시네요. <laughs> 오늘 진짜 무슨 엄마처럼 막 땀 닦아주고, 어? 우쭈쭈하고. 아, 진짜 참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이에요. 뭐 친구지만 사실 저희가 동갑내기 친구인데 제가 그냥 꼬박꼬박 우리 누나라고 해주고 있는데 <laughs> 걱정이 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꼭 좀 시간 좀 내서 와달라고 굉장히 몇 주 전부터 부탁을 했었던 것도 있고, 예, 특별히 뭐 할 게 없, 없었기 때문에 뭐 다른 일정이 있었다면은 뭐 오늘 못 왔을 수도 있는데, 뭐 다행히 이제 뭐 특별한 일이 없었어가지고 저도 흔쾌히. 다만 이제 날씨가 아마 변수였던 것 같은데, 사실 뭐 전 라이딩 갈 때 날씨 같은 거는 보면서 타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좀 비 좀 맞으면 어때, 눈만 아니면 된다 이런 <laughs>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눈은 안 되겠어. 비는 뭐 그럭저럭 맞으면서 좀 탈만하고 뭐 비 맞으면서 달렸던 그런 경험도 있었기 때문에, 제 앞에는 네, 오늘 저는 처음 인사드렸던 제이슨 춘 님. 네. 어, 근데 나중에 밥 먹고 나서 누나한테 살짝 물어봤는데 저희보다 좀 선배님이시라고, 연세가, 연세라고 하기 좀 그러네, 나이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 저보다, 저희보다 좀 훨씬 더 윗, 그 윗분이라고 하셔가지고. 네, 어쨌든 오늘 오신 분들이, 어, 김부부님도 언뜻, 예, 저희보다 또 한두 살 더 위이신 것으로, 실질적으로는 좌니, 좌니하고 배현이, 충혁이, 그, 그 다음이 이제 저랑 우리 막내 누나 정도가 이, 이 나이가 역순으로, 어린 순으로 따지면 그렇게, 어, 되는 것으로. 아, 저기네. 봄날 햇살 희선이도 있었네. 희선이가 저보다 조금 어린 것으로. <laughs> 와, 근데 오늘 봤는데 아우, 뭐 피지컬이, 키가 엄청 크시더라고요. 시원시원하게 이목구비도 굉장히 좀 예쁘게 생기셔가지고, 예, 제가 아, 너무 놀리면 좀 맞을 것 같다라는 그런 포스가 좀 느껴졌던 것으로, 지금 제 앞에서 지금 달리고 계시는데, 어, 적당히 좀 까불어야 될 것으로 <laughs> 제가 보자마자 봄날 햇살이라고 했는데도 그냥 유쾌하게 받아주셨던 것으로. 예. 아, 근데 달리는 그 기록들을 언뜻 언뜻 봤을 때 상당히 좀, 어, 파워가 좋으셨던 것으로 제가 본 기억이 있어가지고 예사뿐이 아니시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확실히 오늘 보니까, 예, 역시나 잘 달리셨던 것으로, 체격, 뭐 체력이 엄청 좋으시더라고요. 자, 지금 이제 피케이 형님, 또 제이슨 형님, 또 우리 막내 누나, 추월해 가고 계시고, 그리고 지금 박성필님, 성필형님 가, 달려가고 계시, 계십니다. 이 구간이 약간 좀 쏘는 구간이었던 것 같은데, 예, 뭐 저는 뒤쪽에 제 뒤에 좀 인원이 다른 인원들이 좀 있었던 것으로, 제 뒤에 아마 봄날 햇살님이 계셨던 것으로, 지금 제 앞에는 이제 제이슨 형님이시고, 예, 혼자 아마도 앞쪽 인원들 같이 달리다가 떨어지신 것으로. <laughs> 자, 오르막이 나오자마자 우리 봄날 햇살은 저희를 버리, 버리시고 도망가시네요. 어? <laughs> 자. 자, 뭐 여유 있게, 뭐 사실 저는 길을 잘 몰라요. 근데 언뜻 언뜻 여기가 달렸었던 그 예전의 기억이 있어가지고, 아, 요렇게 저렇게 가는 건가? 특히나 이제 갈림길에서는 그래도 좀 알아보겠더라고요. 네, 오늘 날씨가 맑았다면 글쎄요, 이 지금 보여지는 view는 굉장히 좋았었겠죠. 근데 어, 비가 내리기를 은근히 좀 바랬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습했어가지고 더웠고, 예, 뭐 초반 시작하자마자 그 피케이 형님하고 희선씨 합류하는 지점에서 막내 누나가 저 보자마자 어떡하냐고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laughs> 엄마처럼 와가지고 땀 닦아주고 말이야. <laughs> 앰뷸런스나 불러놓으라니까. 자, 제가 마지막으로 올라왔습니다. 뭐 그 티티 구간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뭐 좀 다른 분들 앞에서 바람막이 역할을 하다가 오르막에서는 좀 여유 있게 <laughs> 오늘 왠지 페이스 잘못 달렸다가는 좀 말릴 것 같아가지고 낙타등이 워낙 많은 지형이더라고요. 이 강화도 코스가 대부분. 예, 코스를 좀 알면은 어디에서 힘을 주고 빼고 이 텐션 조절을 좀 할 텐데 잘 모르는 구간이다 보니까 막 마음대로 막 인터벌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해서 좀 힘 조절을 하느라 뒤쪽에서 여유 부리면서 좀 달렸습니다. 아, 사실 뭐 여유 부렸다기보다는 저희 능력치가 그거밖에 안 돼요. 오늘 어, 참여하신 멤버들이 워낙에 출중하신 분들이셔가지고 자출사 그 즈위프트 클럽 내에서는 뭐 A그룹에서 달리시는 분들이 좀 수두룩 빽빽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거의 뭐 엑기스 분들만 나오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예, 저 제 앞에는 지금 이제 윤도수 지형님, 그리고 제이슨 형님, 엠티비 형님. 엠티비 형님은 근데 오늘 자전거 일단 사이즈도 본인 사이즈가 아니시고 또 cleat을 아마 조정을 좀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다리 쪽에 좀 근육 경련이 자꾸 오셔가지고 왼쪽 오른쪽 뭐 번갈아 가면서 그 근육 경련이 왔던 것 같더라고요. 해서 이게 보급하고 나서 그 제이슨 형님 체인이 좀 이탈이 돼가지고 그거 끼우고선 하다 보니 벌써 이미 앞에 선두 그룹들은 이미 저 멀리 가버렸고 해서 저희 넷이서 어, 오롯이 어, <laughs> 오손도손 달려봅니다. 어, 불행 중 다행인 건지 모르겠지만 제이슨 형님이 유일하게 여기 코스를 알고 계셨다는 것으로. 저도 분명히 지도 맵을 넣어왔는데 일단 보지 않았고 가민이 빗방울 때문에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laughs> 지금 막 이게 터치가 안 되더라고요. 해서 지금 어떤 특정 구간의 모습만 계속 잡혀 있어가지고 뒤에서 제이슨 형님 혹은 앞쪽에서 제이슨 형님이 끌 때마다 네, 그 길을 따라갔던 것으로.
이 왼쪽 철책을 보니까 아, 여기 그때 당시에 시원하게 달렸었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여기 보면서 아, 조금 있으면은 어, 도착 지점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거 체감적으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예, 길을 보니까 주변 배경을 보니까 기억이 나더라고요. 이 년 전에 그 기억이. 그때도 여기 막내 누나랑 둘이서 아주 시원하게 쐈던 것 같은데, 네, 아, 그때도 이제 엄청나게 잘 달리셨지만 지금은 뭐 더 잘 달리시죠. 네, 무서운 독사 누나가 돼버린 우리 막내 누나, 승채 누나, 인천의 시라소니 누나, <laughs> 깡패 누나. <laughs> 본인은 분명히 여자 여자 하다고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런 거. 본인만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 게 아닌지. 자, 무릎 아프다, 쥐가 난다 하면서도 저렇게 댄싱 치면서 제일 먼저 달려가고 있어. 엠티비 형님, 뻥쟁이, 엄살쟁이, 약쟁이. <laughs> 제이슨 형님도 어, 단번에 알아보시더라고요. 야, 무릎 아프다면서 저렇게 잘 달리시나? <laughs> 하면서 둘이 막 이 오르막 올라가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 올라갔던 것으로. 자, 내리막 끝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앞에 또 하나 나와. 아, 여기 막 언덕이 막 살벌하게 나오네, 그냥 낙타등이. 아, 이런 코스가 사실은 재밌죠. 재밌는데 어, 힘들죠. 예, 계속 끊임없이 인터벌을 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는 뭐 짜니가 그런 말을 했었습니다. 좀 몸이 떨어졌을 때 몸 올리러 오긴 진짜 최고인 곳이라고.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서울 쪽에서 주로 이제 한강쟁이들, 한강 그 평지 코스에서만 달리시던 분들, uphill 코스 타려면은 저쪽에 뭐 동부 쪽 가고 그러시잖아요. 뭐 무슨 뭐 서우고개, 벗고개, 뭐 이런 동부 이런데. 아니면 뭐 끼케야 뭐 남산 그거 뭐 얼마 되지도 않는 것 같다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애기, 애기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이제 강화도 쪽 오면은 낙타 등 뭐 인터벌 연습하기 정말 좋은 코스라고 이렇게 다들 손꼽아, 예, 칭찬을 하는 곳이더라고요. 저도 실제로 두 번째지만, 예, 굉장히 좋은 코스 자체는, 어, 차량만, 큰 차량 이동만 없고 도로만 좀만 더 넓다면은 뭐 이만한 곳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도착지점 거의 다 와서 저희 일행들이 일부 인원들은 보이지 않고는 있는데 인원들이, 인원, 어, 인원들이 좀 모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봤더니 좀 낙차가 좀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피케이 형님께서 예, 좀 낙차가 있으셨어가지고 팔꿈치하고 정강이 쪽, 예, 무릎 쪽에 좀 상처가 다 있어가지고 일단은 지금 이 언덕 넘고 나면은 저희가 이제 주차한 곳, 예, 갑꽃돈대, 네, 주차장, 무슨 성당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가 해서 주차장까지 일단은 이동을 하는 것으로, 네, 이동을 하고 또 피케이 형님하고 희선 씨는 주차를 여기가 아니라 초지진 쪽에 하셔가지고 다시 조금 더 이동을 해야 했던 것으로, 어, 옷 가, 옷을 갈아입고 이제 점심 식사를 하러, 네, 점심을 먹을 곳을 이제 공지를 하고 저희는 이동을 했고, 오늘 라이딩은, 어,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창균 형님께서는 아마 비가 내리기 전에 좀 댁으로 복귀를 하셨던 것 같고요. 네, 나머지 인원들, 함께한 인원들 다 같이 점심 식사하고 오늘 라이딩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이 년 만에 찾아온 강화도, 또 오늘도 좋은 사람들과 함께 또 좋은 추억, 특히나 이제 비 맞으면서 달렸던 기억을 오래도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라이딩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막내 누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Thank you.